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린의 시장 읽기 포스코DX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가가 자, 오 일 이동평균선을 골든 크로스를 하면서 자, 지금 사만 오백 원 정도를 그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 주말 리뷰 영상에서 그 포스코 디엑스에 대해서는 상승으로 지금 이제 반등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그 흐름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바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 매매가 아침부터 계속 꾸준히 이렇게 매수가 나와주고 있는 걸로 봐서는 현재 투자 심리가 매우 좋고요. 아침부터 포스코DX 이 체결 강도도 계속 백 위의 선에서 네, 체결 강도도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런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만 보면은 자, 포스코DX 당, 뭐 당장 사만 오천 원까지는 좀 열려있다라고 봐야겠죠. 이거 그냥 단기적인 말씀이에요. 단기적인 말씀. 그러면 이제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여러분이 이것만 보고 뭐 단타 치실 거 아니라면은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포스코 디엑스로 자, 이제 앞으로 큰 돈을 벌러 가셔야 될 텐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오르지 못할 종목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저는 무조건 오를 수 있는 종목, 여러분께서 큰 수익을 보실, 보실 수 있는 종목만 제가 영상에서 다루고요. 자, 그런 영상들, 그런 종목들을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대응 전략을 짜야지 정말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요 대응 전략 부분까지도 제가 이 영상 안에서 제가 한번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 번, 일 번으로는 매수 매도가. 자, 주가가 올라갈 때는 그냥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제 흔들면서 올라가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께서 자, 막 이 자리에서 매수하시고 이 자리에서 매도하시면은 주가는, 주가는 분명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백 퍼센트가 올라왔는데 나는 손실이야. 아, 이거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눈물 나죠? 자, 이러시지 말라고 제가 대응 전략을 짜드리는 거예요. 어디서 매수하셔야 돼요, 여러분? 거꾸로 하셔야 되잖아요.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털어준 다음에 다시 이 자리에서 재매수하려고 다시 한번 물량 잡으려고 기다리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떤 게 있습니까? 자, 주가가 위로 또 한번 skyrocketing 하면서 위로 쭉 올라갈 때는 시장에다가 대형 호재 정보를, 호재 뉴스를 터트리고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 대형 호재 중에서 아직 시장에 오픈되지 않은, 뉴스화되지 않은 비공개 호재 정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호재 정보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이게 만약에 시장에 오픈이 된다면 언제쯤 나올지, 이런 내용들도 제가 한번 같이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포스코 디엑스는 원래 어떤 회사인가요? 포스코 디엑스는요, 이 포스코 그룹의 이 그룹 내에 그 아이티 사업 부분을 담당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삼성으로 따지면은 삼성 에스디에스랑 비슷한 위치에 있는 회사였는데, 어떤 테마로 올라왔냐면, 첫 번째는 그 물류 자동화, 아, 이게 아이티 기업들이 단순히 뭐 클라우드나 무슨 서버 컴퓨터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무자동화뿐만 아니라 물류자동화 같은 것도 할 수 있구나. 포스코는 철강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등 소재 이런 거를 만드는 이게 제조업체잖아요. 제조업체. 이런 제조업체들은 자, 물류비를 다운시키는 게 단가 경쟁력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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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물류자동화를 통해서 물류비용을 정말 다운시킬 수가 있구나. 자, 요런 부분으로 한번 올라왔다가 두 번째로 또 뭐 때문에 올라갔나요? 네, 스마트 팩토리. 자, 스마트 팩토리도 이 포스코 디엑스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스마트 팩토리라는 건 뭡니까? 결국에는 공장 자동화인데 이 공장에 에이아이, 아이티 기술을 접목해서 생산 효율성을 또 엄청나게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물류 비용, 생산 비용 다운을 우리 포스코 디엑스가 해주고 있다는 거죠. 이 내용으로 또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포스코 디엑스가 너무너무 경영 상태가 좋아지다 보니까 자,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가 있었죠. 이전 상장. 자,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겠다고 하면서 마지막 또 불꽃을 한번 날려준 다음에 지금 사 개월 내, 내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 보니까 아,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특히 이제 주주 여러분들께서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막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갈 것 같더니 왜 또 갑자기 내가 사니까 내려 이러실 수 있는데, 여러분 내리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을 보시자면 자, 특별히 강한 매도세가 있어서 올라왔다라기보다 지금 특별한 매수세가 없어서 내렸다. 그냥 차익 실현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정상적인 조정입니다. 정상 조정. 자, 연봉으로 보실게요, 여러분. 연봉으로 보시니까 눈에 좀 더 잘 들어오실 것 같은데, 자, 그동안 뭐 만 원 이하 라인에서 자, 뭐 오천 원, 만 원, 뭐 이 정도 가격에서 계속 포스코 디엑스는 오랫동안 특별한 이슈 없이 그냥 잘 살던 그런 회사였어요. 그러다가 작년도에, 작년도에 드디어 대시세를 위한 시그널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빵 터지고 장대 양봉 나왔죠. 여러분 이렇게 바닥권에서 시장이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갑자기 거래량 빵 터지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걸 뭐라고 합니까? 예, 이거를 대세 상승을 위한 시그널봉이라고 불러요. 시그널 캔들이 이제 나왔어요. 그쵸? 시그널 캔들이 이제 나왔는데 그리고 나서 더 좋아요. 자, 시그널 캔들만 나와도 돌파 매수 할 판인데, 자, 시그널 캔들의 우리 중심선까지 아예 그냥 가격적으로 조정을 해줬어. 여러분 싼 값에 들어가시라고 너무 친절하게 자, 중심선까지 이렇게 가격이 딱 조정을 해줬어요. 그거 매수해야 되겠어요? 말아야 되겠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의 이, 자, 물류 자동화, 그 다음에 물류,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를 넘어선 우리 인텔리전트 팩토리까지. 자, 이런 이슈들은 단기적으로 단발성으로 끝날 거냐? 아니라는 거죠. 자, 뉴스 하나 보시고 가겠습니다. 이게 오늘자 뉴스인데요. 인텔리전트 팩토리 포스코 디엑스 구축을 박차하겠다. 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자, 포스코 디엑스는 어, 산업용 로봇을 적용해서 안전성과 생산성 향상에 힘을 싣고 있다. 자, 로봇 자동화 센터를 올해 신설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스코 광양제철소랑 공동으로 자, 로봇을 적용한 프로젝트를 지난해 추진했고요. 이차전지 소재 공장에서는 물류 자동화를 위한 무인 운송 로봇을 적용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는 산업용 에이아이, 로봇, 디지털 트윈 등 첨단 기술을 현장에 적극 적용해서 스마트 팩토리를 넘어서 인텔리전트 팩토리로 진화하겠다. 자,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포스코 디엑스가 쭉 올라오는데 상승 기-, 동력의 원이 되었던 이 물류 자동화나 아니면은 스마트 팩토리나 이런 이슈들은 자, 단발성으로 그냥 끝나고 더 이상 재료가 떨어지고 이런 게 아니라 앞으로가 <clears throat> 미래가 훨씬 더 기대되는 한참 장기적인 프로젝트라는 거예요. 자, 포스코 디엑스의 최근 연간 실적을 보니까요, 여러분. 자, 매출액은 꾸준히 약 이백 퍼센트 정도 성장하고 있고 굉장히 경영 상태도 호조세입니다. 그 다음 영업이익과 당기 순-, 순이익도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걸쳐서 어떻게 좋아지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세요. 최근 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가 더욱 기대되고 있고요. 여러분, 포스코 디엑스는 앞으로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날 수 있는 회사예요. 즉 뭐냐? 대세 상승의 그 첫 번째 원년은 바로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포스코 디엑스로 앞으로 우리가 진입해서 자, 우리가 매수 매도 트레이딩 잘해서 이걸로 수익 많이 내야 되겠죠? 자, 여러분과 그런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거래를, 매매를 함께 하고자 제가 오늘 이 포스, 포스코 디엑스의 핵심 정보 자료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포스코 디엑스 주가 대응 어떻게 하셔야 될지, 자, 매수가는 얼마인지, 매도가는 얼마인지, 포스코 디엑스의 앞으로 전개될 시나리오에 따라서 제가 나눠서 여러분께서 장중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제가 딱딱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디엑스 비공개 특급 정보 정리해놨습니다. 아직 시장이 오픈되지 않은 비공개 정보들, 어떤 호재 정보가 있는지, 자, 주가가 상승으로 특히 크게 올라갈 때는 시장의 대형 호재를 투척하고 이거를 뉴스화 시키면서 그렇게 날아갑니다. 근데 이런 비공개 특급 정보를 여러분께서 미리 모르고 계시면은 뉴스가 나온 다음에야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미 가격이 올라간 다음이라 늦지요.
그래서 자, 이런 내용들을 미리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께서 앞으로 포스코DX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게 뻔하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 핵심 정보 자료 안에 잘 담아놨고요. 자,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포스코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 상단에 보이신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이 전화번호로 이렇게 포스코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오 분 이내로 이 핵심 정보 자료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가격은 여러분, 자, 얼마입니까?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께서 저한테 해주실 일은 단지, 자, 구독과 좋아요, 이거면 저는 만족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안내 나가겠습니다. 히든 종목. 저희가 종목을 선정할 때 바닥권에서 장기간 횡보하면서 세력이 서서히 매집해가는 흔적을 찾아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시그널봉이 나오죠. 예, 시그널봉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한 번씩 시그널봉이 나왔어요, 이미. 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분석, 어떤 산업에 대한, 그 다음에 그 주가에 대한 기본적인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이렇게 시그널봉이 나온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종목이 주를 이루기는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분야들이 유망하다 보니까 이런 저희가 종목을 선정해 놓은 히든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히든 종목을 저희가 안내를 드릴 건데요. 여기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세요. 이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이 어 뭐 천 퍼센트 이상 상승 확실하다 이렇게 적었는데 천 퍼센트가 아니라 사실 더 갈 수 이천 퍼센트, 만 퍼센트라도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만 일단은 천 퍼센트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미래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죠. 일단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든 종목 꼭 정보 받아보시고 여러분 이거 놓치시지 마시고요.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그동안 저희 방에서 수익 실현했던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일 차로 십칠 퍼센트, 이 차로 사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사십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대한전선은 자, 일 차만 삼십오 퍼센트로 이렇게 끝난 종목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일 차가 칠십삼, 이 차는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였고요. 자, 두드러진 수익률을 보였던 게 여기 제주반도체랑 씨씨에스죠. 제주반도체랑 씨씨에스는 무려 일 차에 이백구십, 사백칠십사 퍼센트 이 차까지, 씨씨에스는 일 차 이백이십칠, 이 차 사백팔십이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신성델타테크도 적지 않죠. 신성델타테크는 자, 일 차로 칠십팔 퍼센트, 이 차로 백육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이제 아직 공개되지 않은 여러분 히든 종목들이 있어요. 히든 종목. 이 히든 종목들은 일 차 매수가를 만 천 원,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를 이만 오천 원, 이 차 목표가는 사만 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히든 종목 두 번째 거는 매수가는 삼천삼백 원, 일 차 목표가 팔천팔백 원, 이 차 목표가 만 삼천 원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놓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매수 준비 중. 그래서 여러분 이거 시세 움직이기 전에 자, 미리 꼭 들어오셔서 이 히든 종목, 예, 받아보시고, 자, 저한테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자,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이 전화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꼭 보내주시고요. 자, 이거 빨리 보내주셔야지 늦어지면 자, 이거 매수 준비 중인 히든 종목 두 개 타이밍 놓칠 수가 있어요. 빨리 보내주세요. 여러분 시간 보내시면 안 됩니다. 이 두 종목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상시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으로 초청해서 여러분께, 어, 수시로 장중 흐름 같이 읽어드리면서 서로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추세린의 시초가 공략 내용 준비했습니다. 시초가는 미리 준비하고 있지 않으면 사실상 들어가서 아침 장 초반부터 강한 시세를 분출하는 그런 큰 장대 양봉을 먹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진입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장중에는. 그래서 제가 시초가를 매일 장 시작 전에 미리 준비하실 수 있게끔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미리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오 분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오 분봉 차트를 보면은 제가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느냐 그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아침 장 초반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제가 문자로 여러분께 자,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을 보내드리면 어, 그 종목을 미리 켜놓고 자, 매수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장이 시작하자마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제 진입을 하시는 건데, 진입을 하셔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여기까지가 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이날 당일 흐름에서는. 자, 십 퍼센트 정도 이익 구간에 들어오면은 그때부터는 자율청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항상 이제 자율청산 안내드리고, 또 이제 물량 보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뭐 자율청산을 아직 뭐 안 하시고 좀 보유하고 계셨다 그러면 그 이후에 또 이 차 청산 자리가 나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또 안내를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장 막판까지도 또 물량을 보유하고 계셨다 그런 분들이 계시면은 자, 데일리 단타로 그냥 장 종가로 청산을 하실지, 아니면은 혹시, 어, 스윙까지 연계하실 시까지도 일봉 캔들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상단에 보시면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로 저에게 문자로 시초가 이렇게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요. 시초가. 이렇게 저에게 문자로 시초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자, 여덟 시 반에, 자, 시초가 공략 대상이 되는 종목을 여러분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걸 잘 받아보셔서 꼭 이렇게 당일 아침 초반부터, 어, 강한 시세를 분출하는 이런 장대 양봉, 빨간 불기둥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계시면은 꼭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삼팔사육 팔육칠팔로 이렇게 시초가라고 보내주셔서, 예, 좋은 정보 받아보시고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예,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